안녕하십니까. 다행히 토요일에 겁나 처먹었는데 진짜 많이 먹어요. 진짜 맛있었어요. 결혼식장이 제가 여태까지 가본 결혼식장 중에 정말 맛있었어요. 그래서 오늘부터는 좀 뭔가 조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운동기구를 두 개 사왔습니다. 하나는 이거 실내 자전거, 이게 저기 문 틈에 달 수 있는 턱걸이인데 저희 집이 옛날 집인지 아니면은 구조가 좀 뭔지 잘 모르겠지만 달 수가 없습니다.
화이팅!
이게 천천히 타네. 좀 지금 뭐 소리가 나는데.
그냥 하라고요, 그냥.
페달 똑같이 밟아야 돼요? 뭐야? 왜?
무슨 소리 나?
잠깐만요. 뭐 소리가 납니다. 뭐 처음부터 하자마자 이래.
어? 뭐야? 뭐가 걸리는 거지?
어디서 뭐 걸리는 것 같아. 이거 뭐. 네, 제가 한번 고쳐보려고 했는데 전용 공구 없이는 이제 사실 좀 힘든 것 같고 너무 오래돼서 너무 안 풀려요.
새로 사야겠다.
그래서 오늘은 원래 운동을 진짜 하려고 했어요. 오늘 열심히 진짜 운동해서 진짜 한번 나도 여기 옆구리살도 빼보고 가슴살도 빼보고 진짜 해보고 싶었는데 여기 다 준비했잖아요. 정말 이렇게 멋있게 다 준비했는데 결국은 네, 운동을 못하게 됐습니다. 철봉도 사는데 철봉도 못 걸고 그래서 오늘은 운동을 못합니다.
햄버거 먹는데요. 햄버거 먹어요? <laughs>
햄버거를 왜 먹어요 지금?
빨리 빠른 시일 내에 운동기구를 사서 운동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형 뽑기를 하러 왔습니다. 너무 크다.
너무 큰데? 눌러, 이제 눌러!
눌러! 에휴, 건지지도 않겠네.
아유,
좀 이렇게 옆으로 가야겠네?
뭐야. 유진아 눌러! 어!
어!
너무 약하다, 너무 약하다.
에이, 너무 약하다. 해야 돼. 가랑이 같은 게 어디 한 군데 걸려야 돼. 제발.
야, 이거 너무 상술이다.
아, 너무 상술이다, 이거. 어디 끈에 걸려야 될 텐데.
그지?
응? 응?
어?
응? 어?
두 개야!
두 개야!
두 개 걸렸다! 두 개 걸렸다! <laughs>
못 꺼내고 있어. <laughs> 두 개가 딸려왔어. <laughs> 아, 이제 두 개나 남았어.
안녕하십니까. 어제는 제가 8,000걸음을 걸었죠. 롯데월드에서. 그저께 제가 고쳐봤는데 사실 공구가 다 없어가지고 못 고쳤어요. 근데 오늘 좀 살살 타보니까 소리가 안 나길래 그냥 버리는 셈 치고 그냥 타보자 했는데 소리가 안 나서 그냥 운동해볼게요. 근데 좀 세게 하면 아마 좀 씩 거릴 것 같아요.
아, 진짜?
천천히 페달을 돌려야 돼요.
왜 그러는 걸까?
지금 다 했고요. 30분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소리가 너무 많이 나서 밑에 집에 피해가 될까봐, 원래 빨리 하는 구간이 있는데 빨리 하지 못하고 그냥 좀 그냥 소리 안 날 정도만 페달을 밟아서, 열심히 운동하고 싶은데 좀 화가 나네요. 아무튼 뭐 바꾸던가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는 쉐이크 먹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 아시겠지만 야근하는 날입니다. 저녁을 일이 너무 많아요. 잘 먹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갈피를 못 잡고 요즘에 갈팡질팡하며 격리할 때는 행복해서 살이 빠졌는지 요즘 사회생활하면서 직장생활하면서 바쁘고 스트레스를 만빵으로 받고 있는 박효입니다.
진짜 맛있어.
그래서 그런지 자꾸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날카로워진다고 하죠, 사람이. 다이어트 하면서 배가 고픈데 스트레스는 받고, 그러니까 자꾸 날카로워져서 저도 모르게 가족들한테도 막 짜증을 내고, 그래서 좀 조치를 취해야 될 것 같아요, 아예. 네. 그래서 날카로워진 저 오늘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오늘은 저녁을 좀 한 번에 좀
와, 진짜 맛있어, 오빠, 근데.
미친 척하고 진짜 그냥 오늘은 먹을랍니다. 네.
너무 맛있어.
저번에 먹었던 족발스를 먹겠습니다. 족발
유주 피자 줄까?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을 때는 그냥 스트레스 안 받고 맛있게 먹고, 뭐 또 찌면 또 쉐이크하고 또 줄여서 빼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맛있게 먹으면 빼면 되지.
<laughs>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모르겠죠. 이거 봐요. 이게 지금 엄청 많이 남았어요. 근데 먹고 싶은데 못 먹겠어. 너무 배가 고파.
여기 양이 되게 많네.
아, 배가 불러. 아, 큰일 났네. 이거 좀 너무 아깝네. 내일은 좀 쉐이크도 하고 빨리 저 자전거를 어떻게 해야겠어요. 네, 운동. 이번 주까지는 좀 어영부영 막 또 지나갈 것 같은데, 왜냐면 벌써 지금
먹어요, 나.
몸무게 잴 날이 며칠 안 남았거든요.
먹어요, 봐봐요.
3일 있으면 몸무게 재는 날이네. 아유. 아무튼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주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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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절.
그러니까 오늘은 야근이 있던 날입니다. 아까 백신 2차를 맞고 와서 집에서 좀 쉬고 있다가 연말이라 사실 몸이 좀 힘들었는데 안 갈 수가 없어서 바로 회사를 가서 일하고, 네, 몸이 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아까 우선은 뭘 먹어야 되는데 아무것도 먹을 게 없고 바쁘기만 해서 빵이 아니라 와플 먹었어요. 와플. 네, 아내가 싸준 와플. 저희 동네에 괜찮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와플을 맛있게 하나 먹고 그리고 안 먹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영상을 끝내야 될 것 같고요. 내일은 결혼식이 하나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오늘은 마무리하고요. 오늘 고생 많이 하셨고, 내일 한파가 온다는데 추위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붓기 없는데 얼굴에 지금 잘생겼는데 지금?
아니, 계속 만지고 다녀서 귀찮아.
약간 제 얼굴에 만족을 하는 것 같아서 <laughs> 다이어트를 안 하는 게 아닌가.
심각하네.
얼굴이 진짜
피타 때문이야. 붓기 빠져서 그래.
얼굴이 엄청 얼굴이 지금 턱선도 살아있잖아요 지금.
배를 봐야지, 배. 배. 배 보여줘, 배. 배.
그래, 많이 빠졌구만 뭐.
배가 문제지.
내일 뵙겠습니다. 그러니까 박효입니다. 오늘 코로나 2차 검사 해가지고 용감하겠다고 제가 아기 상어 모자를 사줬습니다. 오늘 점심 때는 결혼식이 있어서 결혼이 식장 가서 다녀와서 좀 먹었고요. 오늘 저녁에는 바로 계란을 <laughs> 하나만 먹을 겁니다. 슈퍼푸드라고 하죠. 원래 계란 노른자 먹으면 안 되는데 너무 잘 안 먹으면 안 되니까 전 잘 먹겠습니다. 저 고치는 공구가 이제 배송을 시켰는데 그래도 화요일 날 올 것 같아서 빠르면 화요일 저녁부터는 자전거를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내일 몸무게 재는 걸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눈이 왔습니다. 건강하시고 안전운행하시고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눈이 오네.
안녕.
안녕.